TV 한 5분만 봐도 정말 잡념이 한 500가지는 생길 수 있습니다.
아. 책상에 저런 컴퓨터 저런 건 어때요?
거의 요즘 학생들에 있어서 악의 축이라고 할 만한 게.
예. 컴퓨터. <laughs> 아니, 인터넷 강의도 많이 하고 바로 또 검색해보면 뭐 모르는 단어도 알 수 있으니까 좋을 것 같은데 얼핏 생각에.
예. 예, 물론 그런 면에선 좋죠.
예.
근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은 너무 가까이 있어요. 책상이랑.
오, <laughs> 강성태 군이 지금까지 갔던 사이트 내역을 지금 다 보고 있고. 오, 조사반이야.
오.
왜 방명록에 글이 18개나 새로 떠 있는 거 이거 보니까 매일 하지 이거.
그래. 하루에.
아, 매일은 안 하는데 한 이틀에 한 번?
이틀에 한 번?
아니, 근데 1,000평에 저 정도 인원을 관리할 정도면 진짜, 야, 이거 매일 하지 않고서는.
방명록에 뭐 있나 막 궁금하고 공부하다가도.
이거 뭐죠?
이거 좋다.
자기소개, 자기소개.
자기소개.
한의대 가기 위한 발악은 이미 시작됐다. 와. 그리고 이 재밌는 거는 한번 이 마음 먹고 닫은 거야. 민원필을 시간이 많이 뺏기니까. 그랬다가 싸이 다시 열게요. 그리고 <laughs> 한의대 가기 위한 발악은 이미 시작됐다. 싸이 다시 열게요. 한의대 가기 위한 발악은 시작됐다. 이게 지금 마음을 먹었다 놨다 먹었다 놨다. 잠깐만. 엘리베이터.
응?
잠깐, 이건 제가 잘못 본 거야.
잠깐만,
야, 잠깐만. 지금 잠깐만, 아니, 이거, 야, 이거 나 읽지도 못하겠어요.
잠깐만, 먼저
이거.
잠깐만, 나 몰래 잠깐만 볼게.
이거 제가 잘못 본 게 아니죠, 지금?
아니, 저기 제목은 카드 마술로 돼 있는데 안에 제목은 엘리베이터 요야.
그거 뭐야? 그 앞에 있는 거 쭉방은 뭐예요?
이거는
야, 이거, 큰일 날 뻔했어!
괜찮아요. 그 건전한 육체를 가지고 있는 청소년은 때로는 예.
그래, 열심히 했으면 뭐 이런데 다 흔적이 남아있을 거 아니에요?
그렇죠, 그렇죠. 예. 예, 한번 봅시다.
펴볼까? 얼마나 열심히 했나?
예, 예.
잠깐만요. <laughs> 잠깐만요. 아니, 피자마자 내 거 건들면 지상렬 배포. 바이톤, 이종석 군.
야, 그만큼 소중한 것이라는 이제 뜻인데. 아니,
야, 지상 씨가 이런 용도로 쓰이는구나.
아,
일단 단원 1, 집합과 연산에는 굉장히 많이 열심히 한 흔적이 있어요.
집합 연산 흔적 있어요. 예.
그래서 이제 바로 그래서 뭐 아무런 뭐 흔적이 없네요.
넘어가 봅시다.
세책이네, 세책. 그래서 1장 끝내고 2장으로 안 넘어가다가 다시 한번 또 마음 가다듬고 1장 폈다가 내가 이 정도로 열심히 했었지. 또 1장 하고 나면 2장은 깨끗하니까 더 이상 못 넘어간다.
이 전 세계 대회에서 수학 경시를 하면, 아, 우리나라에서 집합은 세계 최고예요.
예, 예, 예. <laughs>
아, 집합은 온 국민이 다 알아. 근데 뒤로 넘어갈수록 이제 이렇게 떨어져요.
그렇죠. 함수 이런 걸 1장에 내놨으면은 대한민국 함수 1위야.
<laughs> 아, 그렇지.
<laughs> 근데 예.
뭐든지 앞으로 내놓으면 잘해요. 예.
아니, 뭐예요, 이 흉측한 상자는?
예. 이거는 방에 필요 없는 게 너무 많아서요. 좀 치우려고요.
정말 여기다 다 모아갖고 존서가 널 위해서야!
그래, 너무 서러워하지 마.
액션! 꼭 <laughs> 컴퓨터부터 제일 먼저.
컴퓨터,
야, 저거 정말 삶의, 이 존석군 삶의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는, 야, 이 컴퓨터.
야, 가장 먼저 컴퓨터를 철거하구나.
하루에 2시간, 3시간씩 꼬박꼬박 하는 건데. 자, 이샤, 됐다.
으쌰! 아이고, 아이고.
최고, 최고.
자, 이건 또 정리하기 쉽게
책도 빼는데
해리포터. 아, 이거는 또 이거 보고 싶어지니까.
그렇죠. 진짜 보게 되죠.
야, 근데 이게 한 번에 확 또 환경이 바뀌어도 괜찮을까요?
그리고 또
이제 기타. 근데 기타는 사실 기타 정도는 정말
야.
아, 둘 겁니까, 방에?
답답할 때 칠 수 있지만 방에 두면 안 되죠.
예.
아.
방에는 두면 안 된다.
같이 치우도록.
야, 이건 정말 깔끔하시다, 성격.
자, 우리의 철거 작업이.
아, 저희는 시원하고 좋은데요, 저는 개인적으로.
아, 근데 뭐 시원은 한데 조금 미안하기도 하고 나는.
네. 그렇기도 하고요, 예.
이제 시작이야, 이제. 환경이 변화돼야 돼, 일단은. 그러니까 여기서 마음 잘 다지고 같이 잘 해보자.
네.